금호석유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체입니다. 금호석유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십오만 팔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대비 약 칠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 이십구만 팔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십사만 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 이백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칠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금호석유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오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칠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칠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에서 약 이십 점 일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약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약 십칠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삼 조 대비 약 구십사 점 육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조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육백삼십구억 대비 약 천이백팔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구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이백십팔 억 대비 약 천사백삼십육 점 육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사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.
금호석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 점 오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삼 점 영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팔십 점 삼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구오 배에 비해 약 사 점 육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이십사 점 오사 퍼센트, 알오이는 삼십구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.
금호석유의 시가총액은 오조 삼백육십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칠십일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매출액은 칠조 육천오백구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십삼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조 이천육백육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칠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일조 팔천칠백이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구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금호석유에 대해 칠 회의 매수, 삼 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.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높은 가격인 육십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십만 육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사십사만 칠천오백 원에서 이십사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십만 구천 원에서 십오만 팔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사 회의 중립, 삼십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금호석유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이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팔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